나태주 시인님의 먹구름 때라는 시입니다. 또다시 먹구름의 때가 왔다. 비를 몰고 오는 구름, 번개도 가슴에 안고 오는 구름. 저쪽 하늘서부터 키가 크고 팔도 긴 구름이 휘적휘적 하늘을 흔들며 온다. 저 구름 속에 봉숭아꽃도 들어있고 채송화꽃도 들어있고 해바라기 분꽃도 들어있고 그렇지, 스적스적 넓은 치마 흔들며 춤을 추는 옥수수 나무도 들어있다. 아, 웃으며 이리로 오는 붉은 입술 새하얀 이 너의 웃음도 들어있다. 그러므로 나는 이맘때 먹구름이 좋다. 먹구름 하늘이 좋다. 팔을 벌려 가슴을 벌려 크게 숨을 쉰다. 내가 내 가슴 속으로 들어온다. 사랑한다, 얘야. 내가 너를 정말로 사랑한단다. 먹구름에게 중얼거려 본다.